석류. 그릭 요거트에 넣어서 먹어달라고 엄청 DM이 많이 왔었는데 석류 까기 귀찮아가지고 안 먹었지. <laughs> 꿀 잘라가지고 넣어보자. 이거 찐이다. 요요요 요와천. So honey. 그냥 먹어도 맛있네. So honey. 진짜 맛있다, 이 꿀. 혹시 태국 가실 분들 있으면 이 꿀 꼭 사세요. 이거 스샷 go go. <laughs> 이거 진짜 제가 꿀이 없으면 못 살아요. 꿀을 진짜 좋아한단 말이에요. 근데 이 꿀 진짜 맛있는 꿀이야. 진짜로.